자, 아이오닉 9을 드디어 우리가 시승을 하네요.
네.
아, 제가 중간에 합류를 하느라고 좀 어수선합니다.
<laughs>
1시간 정도 탔죠?
어, 아니요. 약간 늦게 출발했습니다.
아, 늦게 출발했어요?
저도. 저도.
그렇군요.
네, 시간을 때우고 있다가.
발표가 좀 많았습니까?
발표가 좀 많았어요.
뭘 주로 강조했어요?
강조하는 건 일단 뭐 컨셉부터 쭉 <laughs> 얘기를 하는데 주로 강조한 거는 이제 NVH하고 효율성.
네. 컨셉, 어허. NVH. NVH를 어떻게 강조했답니까?
NVH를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이 하부 소음이 항상 좀 문제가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전기차가.
전용 전기차의 특히 또 이렇게 좀 도드라진 단점 중에 하나였죠.
네. 네. 그래서 하부 소음을 막는데 굉장히 좀 노력을 했더라고요.
진짜 지금 주행을 하는데 바퀴 구름 소리가 확연하게 좀 덜 들리네.
네. 거의, 네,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하부 소음을 막는데 이 배터리와 이 차체 사이에 흡음재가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고, 네, 그리고 이 A 필러부터 이 앞쪽으로도 안쪽에 이제 폼을 넣어서 소리를 좀 흡수할 수 있게 전방에서 들어오는, 네, 네, 그리고 타이어도 굉장히 강조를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폼을. 아, Thinsulate 같은 흡음재를 많이 썼다. 타이어.
네, 네,
그 휠 하우스 쪽에. 그게 EV3에서부터 많이 보완이 됐었던 건데,
네, 네. 근데 얘는 이제 더 적극적으로, 네.
더.
아마 이쪽 A pillar 쪽부터 이쪽으로 쭉 이어지면서 그런 소음 감소를 위한 폼을 넣기 때문에 아마 이 뭐라고 할까요? 공기가 부서지는 소리들이나 이런 것들도 좀 잡아내는 게 아닌가.
네. 아, 지금 안 그래도 굉장히 조용해요.
네,
오, 이게 전용 전기차 처음 나왔을 때 놓친 부분이 바로 이거였다고.
그렇죠.
아이오닉 5, 아이오닉 6, EV6 좋은 차이긴 한데 유일하게 NVH 부분이 있어서 어디가 많이 부실했냐면 하부 쪽으로 들어오는 소음, 이쪽 대책이 조금 부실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측면부는 나름 잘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하부 쪽에서 사실은 주파수, 소음 주파수 같은 그 복잡한 패턴들이 많이 올라와요.
네,
이걸 물리적으로도 상쇄하고 그리고 또 FFT 제어로도 상쇄를 양쪽에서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저번에도 설명드렸듯이 GV70 Electrified preview에서 지적한 내용이 바로 그거였어요.
네,
내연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엔진에서 끊임없는 소음이 발생하니까 마음가짐이 달라.
그렇죠. <laughs> 이건 기본적으로 나는 소리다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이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리라, 이런 마음가짐으로 지금 이게 전철이 위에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전철이 위에 지나가면 이렇게 조용할 수가 없어.
그렇죠. <laughs> 되게 조용해요.
근데 지금 얘는 사방팔방 옆 아래 위 다 소음 대책이 잘 이루어져 있어서 거슬리지 않아. 보통 시승할 때 이야기할 때 전철 지나가는 이러한 고가도로 밑에서 전철 지나갈 때까지 잠깐 끊어.
보통 그렇죠.
우리 지금 상관없이 하고 있는 게 소음 대책이 진짜 좋네.
네.
아, 좋아요. 예, 정말 잘 돼 있어.
아까 좀 이 좋지 않은 노면을 오는데도 노면 진동에 대한 주파수 커팅도 보통 이제 고급차로 갈수록 고주파도 잘 커팅이 되잖아요.
네. 네.
저주파는 당연하지만.
지금 지하철 또 가고 있어.
네네. 또 가고 있는데.
지금 중간이라 빠르게 지나가고 있단 말이야.
네네.
지금 이 정도 소음 차단력이면 고속도로에서 소음 들어오는 그런 정도가 대충 예상이 되네요.
그렇죠. <laughs> 네.
잘 돼 있네.
그래서 노면 진동 주파수 커팅도 훌륭하고 뭐 이런 소음 대책도 훌륭하고 너무 정숙성이 좋았어요. 오면서.
우리가 저번에 팰리세이드 시승하면서 도로 이음새 지나갈 때 제네시스를
네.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하고 대중차 같은 경우에는 더덩 더덩 더덩.
얘는 지금 거의 제네시스 수준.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더 소음 대책이 잘 돼 있네요.
네. 깜짝 놀랐어요.
팰리세이드보다 이게 비싸.
아, 그렇죠.
<laughs> 돈은 정직하다.
네.
그렇기도 하고 이제 EGMP의 거의 완성판이거든 얘가.
그렇죠.
EGMP의 끝판이에요. 그리고 EM 플랫폼이 더 고급이라고 무작정 생각을 하시는데 고급은 고급이에요.
뭐
하지만 EM 플랫폼의 가장 첫 번째가 원가 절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왜 원가 절감이 첫 번째냐면 저렴한 소재를 사용해서 원가 절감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공정의 단순화, 공정의 통합화, 효율화를 이루어서 원가를 절감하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 입장에서는 EGMP도 비싼 플랫폼인 거예요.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모듈화 플랫폼을 그렇게 만들려고 했던 건지도 모릅니다.
기가프레스 공법을 도입하려는 것도 조립 공정, 부품 세분화 이걸 최대한 합쳐서 단순화시키는 거죠.
그렇죠. 단순화. 네.
심플하게 하나라도 줄여내고 그래야 재료도 좋아지면서 가격도 낮아지는 효과가 동시에 달성이 되는 겁니다.
네.
EM 플랫폼의 원가 절감, 비용 절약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가격 코스트 인하 이런 것들을 보고서 당황하시는데 이게 앞으로의 제조업의 방향성이고 또 지향해야 될 그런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자주 강조드린 내용이지만 원가 절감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속된 말로 싸구려가 되면 문제가 되는 건데, 최근에 현대모터스 그룹이 잘하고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제 모듈화라든가 통합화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대체가 돼요.
그렇죠. 네.
기존의 고급 자재를 썼던 거를 더 원가 절감한 이런 기술, 거기 이제 기술이 들어가죠. 새로운 신기술을 통해서 기존 고급 자재를 대체하면서도 생산자 입장에서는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이런 방향이죠.
프로세스로 원가 절감을 이루는 거예요.
그렇죠.
공정의 효율성으로.
네.
그리고 설계가 진보됐다라는 건 보다 이 제조 과정이나 또 생산 과정에서 효율도 높이면서 체감할 수 있는 성능 자체도 높이는, 요게 이제 최종적인 가장 이상적인 목표다.
네.
그걸 위해서 EM 플랫폼이 기획이 되고 있다. 그래야 더 비싼 재료를 쓰더라도 남지.
그렇죠.
네, 이게 핵심이에요.
결국 그게 기술이죠.
아, 진짜 측면 쪽으로 들어오는 소리는 고요하다.
네.
아, 이거 진짜 NVH 좋구나. EGMP를 이렇게 만들 수 있었던 거야. 근데 왜 아이오닉 5는 이 부분에 이렇게 신경을 안 썼는지 참 서운하네요.
그건 이제 첫 작품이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첫 작품 치고는 완성도가 높지만 지금 이제 계속해서 이 포텐셜을 높여가는.
근데 이상하게 아이를 낳아도 둘째, 셋째가 더 키도 크고 인물도 좀 좋은 것 같고, 물론 이건 일반화의 오류야.
네. 네.
그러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늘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복중의 태에서도 이게 좀 학습이 되니까, 야 이번에는, 그리고 또 이제 한번 경험이 있어 보면 태교도 잘하고 그러지 않나?
음, 음, 그랬나?
참고로 전 장남입니다. 장남 비하 발언이 아니야.
저도 장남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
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네도 여동생이 더 이쁘던데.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우리도 막내가 제일 잘생겼어.
원래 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 산업에서만 꼭 있는 현상은 아닌 것 같다라는 뇌피셜입니다. <laughs>
그게 이제 보면은 이쁘다는 객관적인 사실보다 이쁜 짓을 하죠, 막내들이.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또 소프트웨어도 진보해.
<laughs> 아, 그리고 왜냐면 첫째가 아, 이렇게 하면 오빠가 혼나네?
이뽕을 탑재하고 나오지. 아, 그래요, 그래요. 예.
난 이렇게 안 해야지.
원래 장남이 제일 많이 매맞고, 제일 많이 혼나고, 또 공부 부담도 제일 많이 지고, 예.
그쵸. 맞아요.
그래요. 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EGMP가 지금 최종 진화 버전이 아이오닉 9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어우.
여기에서 더 좋아지려면 이제 제네시스로 가야 되니까 더 좋아지긴 어려울 겁니다.
음.
당분간 한 3, 4년간 이 아이오닉 9이 EGMP에 이제 대미를 장식할 건데, 개발된 지 이제 출시된 지 4년째지 이제.
그쵸.
4년이에요. 4년.
개발된 거는 이제 5년 됐고 출시된 지는 4년 차.
4년이 됐으니까 가장 완숙할 때, 사람으로 따지면 30대에서 40대에 접어든 거야.
예. 그렇죠. 네.
아, 아, 정말 괜찮네요.
근데 항상 바랬던 게 디지털 센터 미러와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같이 있는 걸 바랬는데 같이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위치도 참 좋네요.
그리고
약간 앞으로 이렇게 당겨져 있고.
이 바깥쪽에 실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카메라가 달려있는 부분이 접히는 형태가 아니고 이 차체 쪽으로 바짝 붙어있는.
네. 네. 그래, 이걸 뭐하러 접어. 이렇게 작게 만들면 되지.
사실 기존의 것도 접어봐야 얼마 <laughs> 접히지도 않아요.
네. 얼마 접히지도 않아. 네. 근데 늘 접었던 거라 하던 습관이 관성적으로 반복이 됐던 거지. 그걸 굳이 접을 필요가 없었어.
그쵸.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사실 이거보다 더 작아도 돼.
그쵸.
네.
사각지대 화각 때문에 어느 정도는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그 최소한의 거리를 아마 만든 것 같아요.
네. 좀 얇게 만들면 되지. 그럼 잘 부러질래나?
그래도 되긴 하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딱 붙어 있어요.
네, aerodynamics도 굉장히 신경 썼어요. 형태를 보면 0.259였나?
아, 네. 259, 0.259, 0.6이 안 돼.
네. 네.
세단도 그런 거 흔찮아.
그렇죠.
세단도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EV9 때도 그랬지만 아이오닉 9도 이 덩치에 비해서 배터리에 비해서 주행 가능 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타이칸 모르냐, EQS 모르냐. 아니 그러니까 모양 이상이잖아. 타이칸은 거의 뭐 납작하게 안에 들어오면은 이런 공간감이 절대 안 나와요.
그죠? 이거는 공간을 희생하지 않으면서 만들어낸 공기저항 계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이 뒤에 3열 이 박시한 공간 보이잖아요.
네.
그러기 때문에 약간 좀 어색한 부분이 A 필러가 너무 누워있긴 해요. 세단 같아 마치.
그렇죠. A 필러만 보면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아이오닉 6 타고 왔는데 그거 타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전측방의 시야는 약간 답답해. 전측방. 근데 정면은 또 괜찮고, 예, 정면은 뭐 또 측면도 나쁘진 않은데 A 필러가 많이 누워있긴 많이 누워있다.
정면은 뭐. 네.
예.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약간 이렇게 휘어놓고 요렇게 놨네.
네. 네네네. 그렇더라고요.
요렇게.
예.
예.
이제 사용자 편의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좀 더 잘 보이게
예. 괜찮네요. 기아가 여기 사이에 활용한다고 여기에다가 공조 디스플레이 패널 넣어놨는데 난 그게 필요한가? 아, 어차피 운전석에서 잘 안 보이잖아.
가려져요.
예.
이 스티어링 휠에 가려지는 위치거든요, 여기가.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분명히 현대를 비롯한 다른 기업들도 꼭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물리 버튼 없앨 생각하면 안 돼.
그렇죠. 맞아요.
절대로. 이게 터치 방식이긴 하나 따로 빠져 있잖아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보여야 돼요.
예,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예.
운전하기도 바쁜데 터치 더군다나 메뉴 찾아서 들어가는 건 극악의 세팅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얼마 안 돼요.
저 그래서 사실 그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예.
저는 가운데 그 하나 있고 여기서 찾아 들어가는 거.
아유, 너무 불편해요. 아이오닉 5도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 기능을 이게 들어가서 해야 되잖아요.
아이오닉 6도 그렇습니다.
불편해 죽겠어. 물론 음성으로 하면 된다고 하는데, 아, 그냥 손 한 번이 제일 빠르잖아, 직관적이고.
불편해요. 음성으로 하면 되는데 이게 그쵸. 그리고 익숙하지 않으면 또 음성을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그래도 음성을 쓰는 편인데,
예, 어쩔 수 없이 쓰지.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 녀석은 EV3랑 동일하게 네, 음성 비서, AI 음성 비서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GPT 그냥 적용하면 되니까.
네, GPT API를 사용한 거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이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CCNC 요것도 최신 스타일로 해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제가 이거 EV3 때도 얘기했던 건데 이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저 위젯이 최대 주행 가능 거리, 최소 주행 가능 거리, 그리고 평균 주행 가능 거리 세 가지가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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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렇게 되면서 기본 위젯에 현재 전비가 없어졌어요.
아, 물론 바꾸면 되지.
물론 이제 예, 바꾸면 되긴 하는데 예, 원래 여기에 나오잖아요.
옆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네.
그게 없어져서 조금 불편합니다.
네.
그거 보는 재미에도 좀 탔는데, 예, 그거 보는 재미.
저거 그렇지, 발컨하는 재미. 근데 저렇게 max하고 min을 또 해놓으니까 좋네.
네.
예.
그러니까 이거 굳이 안 빼도 되는 건데 왜 저렇게 했을까? <laughs>
405가 가장 이제 현실적인 그거고, 위는 이제 최대한 아꼈을 때 밑에는 262까지, 예, 배터리 녹이면 저렇게 된다.
그렇죠. 예. 막 달리면 막 밟으면 그렇고. 예.
후륜 싱글 모터 같은 경우에는 534니까 이 덩치에서 환경부 기준 가장 많이 가는 전기차입니다.
그렇죠.
110.3kWh 배터리 탑재를 하고 있고 4세대 NCM9.
네. 네.
네, NCM9이라고는 광고 안 하더라고. 왜냐면 니켈이 88%.
9반반이라고 안 하고 그냥 NCM 9까지만 얘기해요.
네. 그러니까 9반반이라고 하면 안 되지.
예. 9반반이라고는 안 하고 NCM 9이라고 해요.
그러면 니켈이 9가 아닌데 그러면 이제, 네.
그렇죠.
하여튼 88도 거반 반올림하면 9 아니야.
그렇죠.
네.
근데 어차피 공정은 뭐 그 공정이니까 조금 더 개선을 하려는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강조했던 게 이번에 배터리 관련해서 배터리 안전성에 대한 강조를 많이 했어요.
BMS 관련된 상시 감시 시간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시동 꺼진 상태에서 오랜 시간, 몇 시간까지 가능하다 그래요?
네. 네네. 네네. 시동 종료 off 후에 2시간까지 실시간 모니터링을 이어가고요.
네. 네. 네.
2시간 이후에 이제 슬립 모드, 그때 10분 단위 모니터링이 그때 들어간대요.
아, 완전히 꺼지는 모델이 있어서 문제예요, 이게. 꺼지면 안 돼.
완전히 꺼지는 모델들이 구형 모델들이라든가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유럽 모델들이 그런 것들이 많죠.
예. 예. 그렇죠. BMS는 완전히 꺼지면 안 돼요. 슬립 모드에서 이벤트가 발생하면 바로바로 작동을 해서 또 이걸 통신으로 문자로 connected 돼서 알려줘야 돼요.
그렇죠. 네, 그런 것하고 이제 배터리 요번에 인증 시험 같이 협업해서 했던 것들, 그 시험 항목들 몇 종에 대한 안정성 이런 것들을 좀 강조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기존 EGMP들도 이 BMS 모니터링 관련해서 완전 off되는 건 없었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데 좀 더 강화했고, 이제 사용자 모니터링이라든가 BMS 자체에서 실시간 모니터링 시간 이런 것들을 좀 더 늘려서, 왜냐하면 운행 후에 시동 off하고서 일어난 사례들이 꽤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라는 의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BMS 특허가 제조사 완성차 업체 중에서 현대가 제일 많대요.
그렇죠.
네. 벤츠는 6개인가 7개인가 밖에 안 된다 그러던데. 네.
7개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파라시스는 하나도 없다던데, 국제 특허가.
네, 없습니다.
네.
파나시스는 중국 특허 2개인가 있고요. 국제 특허는 없습니다.
국제 특허는 BMS 하나도 없고.
네.
그러니까 진심이라는 거죠.
그렇죠.
진심으로 모빌리티 전기차 분야에 있어서 업계에서 이제 fast follower를 떼고 프론티어로서 first mover로서 승부수를 던진 거예요.
가볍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네.
전기차에 대해서. 과거에 계속 그랬잖아요. 전기차 쉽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세요.
네.
진짜로. 모터랑 배터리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지. 이제 더 이상 그런 얘기 안 하시더라고.
네.
예전에 내연차에서 바뀐 게 배터리하고 전기 모터밖에 더 있냐 그 얘기 많이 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은 최소한 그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 네, 최소한.
<laughs> 네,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것들이.
자기들도 이제 이상하거든. 예.